안녕하세요 여러분. 7주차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그 화면 설계를 위한 툴을 좀 설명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했고, 여러분들이 주제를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구현하기 이전 단계로 이 화면을 우리가 이제 설계를 해야 돼요. 화면. 이 화면을 설계한다는 얘기는 정말 여러분들 프로젝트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화면 설계가 아주 중요한 단계인데, 이 화면 설계를 도와주는 툴들이 좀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 Wireframe Sketcher라는 툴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검색창에 화면 설계 도구라고 치면 정말 뭐 여러 개의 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중에 내용을 보시고 그 필요한 것들 설치하면 되는데, 이 대부분 그 활용하는 방법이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툴만 좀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되면 다른 툴들도 쉽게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그 Wireframe Sketcher라는 도구로 오늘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 Wireframe Sketcher는 뭔가 하면 디자이너라든가 개발자들이라든가 제품 관리자들을 도와주는 도구예요. 어떻게? 그 wireframe을 만들 수 있도록 빨리, 또는 wireframe 또는 mockup 그리고 프로토타입을 빨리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근데 그 화면의 대상이 여러 가지잖아요. 우리가 어떤 학생들은 웹 사이트로 제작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모바일로 프로젝트를 구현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데스크탑 응용 프로그램으로 이제 구현하려고 하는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 그 애플리케이션의 타입에 따라서 그 화면 설계를 다 할 수 있도록 이 툴이 그 기능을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wireframe이라는 모델이 뭔가 하면은 이 컴퓨터로 도형을 화상 처리할 때 수많은 선으로 물체 윤곽을 표현한 모형이라고 합니다. 아래에 보다시피 이러한 형태가 wireframe 모델이 되겠습니다. 와이어라는 것은 선이고, 그죠? 선과 프레임은 틀, 색깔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단순화된 선과 어떤 프레임으로, 라인과 그 박스로 이 화면을 이렇게 구현하는 모델을 wireframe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mock-up이라고 하면 실물 크기의 모형이라 그러고, 이 프로토타입을 하면 시제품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이 툴을 이용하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 대부분 파워포인트로 화면을 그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파워포인트보다는 좀 더 편리하게 실제 모형에 가깝게 프로젝트 화면을 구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세 가지의 화면을 한번 우리가 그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게시판이에요. 여러분들 익숙한 게시판. 그래서 글 쓰는 write라는 화면, 그죠? write라는 화면을 만들고 리스트, 그 다음에 글을 등록하게 되면 리스트가 보이게 되죠. 그 다음에 그 리스트에서 우리가 글을 클릭하게 되면 이 content라는 내용이라는 컨텐츠를 볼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화면만 만들고 나면 여러분들이 뭐 어떤 화면이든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각 component마다 이게 링크를 걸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프로토타입처럼. 그래서 저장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화면으로 이렇게 바로 연결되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글 내용을 여기에 클릭하게 되면 또 글 내용 보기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링크를 걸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여기서 글쓰기라는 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글쓰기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그래서 실제로 구현은 되지 않았지만 구현된 것처럼 우리가 이 화면 설계 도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wireframesketcher.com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우리가 한번 설치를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wireframe sketcher라는 이 곳에 들어가서 그러면 화면 이 웹사이트가 뜨죠. 그 wireframe sketcher 웹사이트 들어가면 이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가 있고 이 다운로드에 보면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윈도우 운영체제를 쓰고 있죠. 그래서 그 윈도우에 맞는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시간상 이렇게 미리 받아 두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면 문제없이 다운로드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이제 진행을 하면 되고요. 자, 동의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wireframe sketcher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스크탑 우리 바탕 화면에 아이콘도 만들고요.
네, 이렇게 이제 화면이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새로운 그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자, new project를 만드는데 그냥 일반 프로젝트가 아니고 그 wireframe 프로젝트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자, 프로젝트를 선택을 할 때 우리는 모바일 프로젝트를 선택할 수도 있고, 모바일에서도 안드로이드, iOS, 뭐 윈도우 폰에 따라서 이 그 설계를 할 수 있고요. 웹도 트위터 Bootstrap 또는 뭐 Zurb Foundation에 제공해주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우리는 빈 틀에서, 빈 empty 프로젝트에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mpty 프로젝트를 만들고 여기다가 test screen 1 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지금 이 화면에서 봤겠지만, 자, 글쓰기 write, 그 다음에 list screen, 그 다음에 content screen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여기서 test screen 밑에 스크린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스크린, 그죠? 또는 여러분들 storyboard도 만들 수 있어요. 그거는 그 UI 과목 교수님께 한번 물어보기 바랍니다. 요거는 스크린을 만드는데 여기서 자, write dot screen을 하나 만들고 또 자, 스크린을 만드는데 뭐요? list dot screen을 하나 만들고요. 이거는 삭제를 합시다. 예. 그 다음에 new screen, 그 다음에 content라는 스크린을 우리가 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근데 뭐 자, 여기 write예요. 자, 그리고 우측 도구에 보면, 도구 우측에 보면, 우측 상단에 보면 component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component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라이브러리라고 되어 있죠. 자, 도구들입니다. 자, 이 화면 설계에 필요한 도구들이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도구들을, 라이브러리들을 분류해 놓았죠. 이 컨테이너들, 어느 뭔가를 component들을 담는 그릇들, input box의 타입들, 그 다음에 text box의 종류, 여러 가지 종류, 그죠? 그 다음에 레이아웃, 뭐 수평선을 건다든가 패널을 만든다든가 뭐 여러 가지 형식의 vertical split를 만든다든가 라인을 만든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고요. 미디어, 뭐 표 같은 거 또는 이미지를 넣을 수 있는 형식의 어떤 모델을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annotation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기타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asset을 필요한 이미지라든가 필요한 다른 것들을 우리가 포함시켜서 이 화면 설계할 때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봤던 요 슬라이드를 보시면 여기 윈도우 브라우저가 하나 있죠. 예, 브라우저. 자, 브라우저를 하나 가져와 봅시다. 브라우저 어디 있나요? 자, 브라우저 여기 있죠. 그래서 브라우저가 여기 있다. 그렇죠? 브라우저 가져오고, 자, 여기서 우리가 따따 myweb my project 뭐 .com 이렇게 하면, 자, 이 도구에서 이렇게 바꿔주게 됩니다. 그죠? 예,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글을 쓸 수 있는 우리가 화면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화면을 만들 때 우리가 패널을 하나, 예, 그 영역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크게 만들고, 여기에다가 이제 글쓰기 위한 공간을 하나, 예, 대충 하는 겁니다. 일단 시작은. 근데 대충 할 수 있지만 이것을 우리가 크기별로 나눌 수도 있어요. 더 상세하게. 자, 이렇게 대충 하고요. 여기서 이제 component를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input에 보면은 input 텍스트 화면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여기다가 글쓰기 하니까 text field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레이블을 하나 추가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좀 전에 보여준 그대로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뭐 다 알 거니까 이거 한두 개만 하면. 자, 여기서 이 component들을 우리가 또 이 속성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레이블이 있는데 여기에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레이블을 만약에 이름, 이름, 그죠? 이렇게 있는데 글자가 작다 그러면 좀 크게 해주세요. 예, 20, 20, 폰트 사이즈 20으로 하고 뭐 이것을 조금 더 이렇게 옮기면 되겠죠. 배치를 하면 되고, 이 텍스트 박스도 좀 작다 싶으면 조금 키워주면 되겠습니다. 키워주게 되고 위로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text box, text field 너무 크네요, 그죠? 20, 한 15 정도로 할까요? 이렇게 하고 이름을 주고 그 다음에 text field name은 빼주고 그 다음에 뭐 제목, 그 다음에 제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내용이 많겠죠. 조금 더 이렇게 해주고. 자, 근데 제가 이걸 복사를 했어요. 복사를 할 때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 이 component에 클릭을 하고 컨트롤 누르고 drag and drop 하면 됩니다. 뭐 이거는 여러분들 그 파워포인트나 다른 MS 프로그램을 사용해 본 적이 있다면 이거는 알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글 내용을 이렇게 또 넣어줍니다. 내용은 통상 이런 텍스트 박스가 아니고 text area라는 component를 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넓게 이렇게 뭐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내용을 좀 내려주면 됩니다. 그죠? 근데 지금 뭐 배치가 좀 이상하니까 이것을 좀 중앙으로 대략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략 옮겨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레이블을 여기다가 상단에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알기 쉽게 글쓰기 화면 이렇게요. 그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뭐 밑줄을 하나 쳐준다든가, 뭐 칼라를 우리가 블루로 만들어 준다든가, 그 다음에 뭐 볼드체로 해준다든가, 그리고 뭐 좀 더 크게 키워준다거나 뭐 이렇게, 그죠? 뭐 더 작게 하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예, 됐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뭐 이제 저장을 하거나, 그죠? 저장을 하거나 취소를 하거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이때는 이제 우리가 버튼을 이용해야 되죠. 버튼. 그래서 input에 보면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그래서 두 개를 복사해도 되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장, 그 다음에 저장 아니면 취소죠. 자, 그죠? 이렇게 하면 이제 글쓰기 화면이 하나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뭐 더 많은 component를 넣어도 되는데 지금 저는 이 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저장을 하게 되면 통상 글을 쓰게 되면 바로 어디로 가요? 보통 글을 저장하면 리스트로 가죠. 리스트로 가죠. 그래서 이게 여기다가 우리가 링크를 걸어줍니다. 링크. 여기 보면 오른쪽 클릭을 하고 저장에 오른쪽 클릭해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해서 이 링크의 대상이 뭐가 되는가 하면 우리는 list.screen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link to 어디로? 스크린으로 가게 됩니다. 스크린 해주고 우리 이 프로젝트 안에서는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트 오케이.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리스트로 딱 가는데 지금 리스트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라이트에서 만들어 놓은 component들을 일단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 봅시다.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됐죠. 됐죠. 나왔죠. 근데 여기서 필요 없죠. 이거는 delete 하고 여기는 리스트 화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리스트 화면이니까 리스트를 보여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이 정중앙이 아닌데 어쨌든 그거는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정중앙 맞추면 되고 방법을 찾아서. 자, 여기서 리스트는 통상 테이블로 많이 표현이 돼요. 테이블로 이제 표현이 되는데 테이블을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제 이거는 우리가 글을 등록한 어떤 형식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걸 수정할 수 있어요. 잘 보면 여러분들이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미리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을 뭐 이렇게 있는데 이름을 뭐 여기다가 이름, 제목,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주면 됩니다. 이름, 제목, 뭐, 네, 그죠? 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만약에 글 내용으로 가겠다, 그죠? 다시 이 글 내용으로 보겠다 하면 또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오른쪽 클릭해서 링크 그려주고 링크를 어디로 보내냐, edit link to screen 해서 content로 가게 되면 됩니다. 예. 그래서 클릭해서 이제 이 content 화면으로 오게 된 거죠. 근데 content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 여기에 화면을 그대로 복사해서 그래서 붙여줍니다. content에 붙여주고 여기는 글 내용, 그래서 이름 예를 들어서 김태경, 화면 설계 도구 테스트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내용은 예, 샘플로 오늘은 wireframe sketcher tool 사용법을 테스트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면 세 개 화면 이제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대략 설명이 되는 걸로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리스트에다가 우리가 또 뭘 할 수 있어요? 자, 하나 더 만들면 돼요. 리스트인데 뭐 예를 들어서 글쓰기, 여기서 뭐 글쓰기로 간다거나, 그죠? 링크가 있어야 되겠죠. 뭐 글쓰기인데 이 상단에다가 그래서 오른쪽 클릭하고 링크를 걸어줘서 글쓰기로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여기 봤듯이 뭐 이전 페이지, 다음 페이지 이런 식으로, 그죠? 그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넣어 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이전 페이지, 다음 페이지 이렇게. 그래서 지금 4개로 나눌 수도 있고 뭐 2개로 나눌 수도 있는데, 여기다가 delete하고 이전 페이지, 다음 페이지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렇게 디자인이 나오죠. 됐습니까? 그래서 뭐 쓰기 하면 있고, 여기서 글을 저장하게 되면 리스트가 보이고, 리스트에서 우리가 edit view를 클릭을 하면 뭐 수정, 글 내용, 글 뭐 수정이 됐던 내용이 됐던 어쨌든 되고, 여기서 저장을 하게 되면 또 다시 이렇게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글쓰기로 갈 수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을 파워포인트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화면 설계 도구는 다양한 component, 이미 웹사이트라든가 모바일에서 사용하는 component들을 다 예쁘게 잘 정의를 해 놓았어요. 그래서 따로 뭐 이 파워포인트로 그리는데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빨리빨리 여러분들의 생각을 표현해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다들 무슨 내용인지 알게 됐죠? 그 다음에 이것을 뭐 저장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툴을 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더 좋은 것들은 이렇게 하면 이걸 뭐 소스 코드로 만들어 주는 것도 있긴 있어요. 이런 화면 툴을 잘 만들면. 그리고 이 툴이 웹에서 공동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툴도 있습니다. 제가 찾지를 못했는데, 그래서 뭐 쉐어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 다음에 HTML 파일로도 저장을 할 수 있네요. 보니까. 그죠? 볼까요? 어떻게 되나? 나도 안 해봤는데. 유저의 MISH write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 이미지로 되네요. 이게 지금 trial 버전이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데 어쨌든 뭐 export가 되긴 되네요. 자, 이 tool 어쨌든 지금 사용법을 지금 설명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도 프로젝트 지금 막 설계하는 단계인데 이런 tool들을 한번 찾아서 활용해 보기 바랍니다. 그러면 좀 더 생산성을 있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Wireframe Sketcher 화면 설계 예제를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짧은 시간인데요. 자, 이 tool을 잘 활용하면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서 실제로 취업을 할 때도 이런 tool들을 사용할 기회가 많이 있을 건데요. 학교에서 미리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화면 설계 도구 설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